I've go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it on a rocket, now it's flying all the way to you. I've got sunshine in my pocket and I put it on a rocket, now it's flying all the way to you.
문구랑 디자인 확인해 주시면 포장해 드릴게요.
해피 H.
됐지?
어, 괜찮네? 한 번만 더 물어봐. 근데 이거 너무
이거 뜯어도 되는 거야, 근데?
동민이 오면 해줄 거야.
뜯어도 돼, 그러니까?
너 한 번 해봐.
아싸.
뭐야? 헐.
아, 너무 나 해볼래. 내 마술봉 좀 주겠니?
그녀의 이중생활.
야, 그거 주면 안 돼. 잘 날아가.
해. 피. 야, 몇 시야? 아. 십일 분이야?
그러니까 빨리 해야 된다고.
헐.
H, H, H!
수영아, 너 디자인과 다녔잖아, 그래도.
아니, 우린 끝났지, 이미.
괜찮은데? 가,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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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빨리, 나 차 타고
야, 근데 이쪽 하면 걸어올 텐데, 동민이?
그래도 우리 도착한 척은 해야 될 거 아니야. 맞아. 여기 나비, 나비, 나비. 나비. 나 그럼 나, 나 답장 보낸다. 나 건 내려, 이러다.
어,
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?
제 생일 같아요.
같이 만, 만나서 지금 먼저 들어가 있겠다고. 그리고 자연이도 너도 좀 늦게 도착한 척하고.
오케이, 오케이.
금주 일요일 휴점입니다.
맞아. 어, 맛있겠다, 이거.
뭐? 깐슈새우?
새우강정이래.
아, 너네 머리 색깔 완전 차이 쩐다. 어, 야, 이거 좀 남자친구 시점인 것 같아.
키가 커갖고.
어.
이걸로 살까? 세트로 사는 게 낫지 않아?
이거를 네 개 사자.
네 개?
세 개?
세 개만 일단 사고.
꼬갈콘 먹을래? 썬칩 먹을래? 매달 매달 가자.
너무 많이 사면 다 남아.
어, 뭐야? 저기잖아. 저깁니다. 호카, 호카오. 호카오? 호텔 카카오.
카카오. 아, 힘들어 이제 파인애플.
야, 내가 더 무거워 얘들아.
아, 맞네.
안녕하세요.
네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전자연이에요.
아, 전자연이요? 네.
이런 데 와봤어야 알지.
육백구.
이거 꽂아야 되지.
마음에 든다. 야, 근데 담배 냄새가 심한데? 담배 냄새 나?
야, 오,
뭐 우리 파티한다고 얘기했어?
어? <laughs> 어.
난 이거 못 보고 이거 보고 되게 어, 우리 파티하는 거 아니야?
동민아 여기 앉아봐.
이 위치를 보면 되지. 너 손재다. 청킹 그래갖고 뭐 땡겨놔도 거기 있어? 막
오른쪽이 잘 나올까 왼쪽이 잘 나올까?
거기.
안 하나, 그래갖고
여기? 어. 둘, 셋. 뭐야 근데?
그러니까 이거 뭐야?
뭐야?
어, 그냥 여기가 예뻐 보이길래.
나 아구탕 이런 거, 아구탕 이런 거.
아, 진짜 싫어.
<laughs> 싫어할 줄 알고 말한 거야.
너 곱창 전골도 안 먹어?
어, 곱창 안 먹잖아.
국물
안 먹어. 야, 있잖아. 우리가 좋아하는 거 쟤 다 안 먹어.
엔간하면 다 안 먹어.
초적으로 싫어. 매운탕 개 싫어.
나 매운탕
알아. 너 좋아하는 거 너 싫어한다.
별로 안 좋아해.
길어서. 난 매운탕.
너가 한번 봐봐. 나.
아, 근데 그거 봐야 돼. 막 계란초밥 이딴 거 껴있는 것도 있다.
계란초밥 껴있어.
몇 개?
맛살초밥도 있고.
몇 개?
아, 싫어.
계란초밥 하나.
맛살이랑 계란.
나도 싫어.
맛살이랑 계란은 진짜 쓰레기야.
유부초밥도 있어, 얘들아.
아, 야, 이거 쓰레기네. 구성이. 구성이 쓰레기네.
야, 봐봐. 사진 좀 봐봐.
야, 장난치냐? 이건 처음이 아니야.
아니 리뷰 리뷰를 봐봐 리뷰.
야, 애기들용이야?
모든 초밥이 모든 초밥 이거 말고 또 있어.
화나게 하네.
어쩌라는 거야? 아, 쓰고 저거 쓴 거야?
기사님이 너무 친절하셔.
아, 이렇게 들으세요. 어, 네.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
여기. 딱 좋아, 지금. 뚜껑은?
응.
새우가 너무 성공적인데?
응.
응.
어, 짠하자.
하나, 둘, 셋, 짠!
짠!
귀엽다. 아, 먹어야 되는구나.
왜?
개맛있어.
그니까.
나 집에 사가고 싶어.
사과 가는 길에 <laughs> 집에 사가고 싶다며. 근데 왜 싫대?
야, 근데 육회, 육회랑 연어초밥은 진짜 술안주다.
너 육호하라 했지?
어. 육화, 육화.
그럼 내가 그거 불러줄게. 혼자라고 생각 말기 그 끝나는 카페 버전. 카페 베네 버전.
해봐, 해봐.
야, 너 안 봤지, 그거?
응.
뭐야? 드르르.
인정, 인정.
너 이거
똑같은데? 똑같은데?
진짜 개똑같다.
아니, 너 화날 때 웃는 거지. 너 화나. 이러던. 한잔 할까? 해리 먹기 전에 빨리 짠하자.
짠! 그거 하자.
라이어 게임?
응.
나 근데 라이어 게임 못해.
야, 나 심장 뛰어서 못할 것 같아.
나도 잘 못해. 참가인원 네 명, 노멀 모드 아니면 바보 모드.
정말.
동물.
응?
내가 좋아해.
너가 좋아해?
아.
<laughs> 난 안 좋아해.
나는 자주 먹어. 왜?
나는 티비로 많이 봤어.
나는 이게 갈색이 좋더라.
경찰?
우리 삼촌이 뭔지 알아? 내가 내가 맨날 말했으니까 너는 알까? 우리 삼촌이 무슨 일 하는지. 그리고 삼촌 때문에 많이 먹어.
삼촌이 뭔 일 하는데?
난 실제로 본 적 있어.
뭐야?
자, 라이어 골라.
라이어? 하나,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뭐지?
황혜리야.
황혜리?
이, 이 대 일, 일이니까.
어, 그러면은 해리.
맞춰봐.
그러면은 라이어 누구야?
라이어는 일어나.
나.
해봐.
너 제시어 뭐야?
참새?
나는 진짜 제 음식한데 방향은?
아까워. 아, 박수정 바보였는데.
머리에 풀이 쳤어.
나는 안주로 먹어봤어.
돼지.
김동민.
야.
난 좋아해.
음, 고추장?
오.
나는 이거를 일 년에 정해져 있어. 먹는 날이. 네 번이나 있어.
음.
나 최근에 먹은 적 없어.
나 이거 동민이네 엄마가 해주셨어.
잠깐만, 얘 처음에 뭐라 했지? 기억이 안 나네.
아.
끝! 끝!
한 명 고르자. 하나, 둘, 셋. 누가 봐도요.
라이야 누구야? 나야.
뭔데 맞춰봐.
정답 뭐야? 닭볶음탕?
땡.
응, 아니야.
뭐야?
두루치기.
아, 내가 근데 사실 티비 보면서 요새 아, 저거 기억해뒀다가 애들이랑 있을 때 불러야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아니, 내가 제일 많이 한 거 있잖아.
아.
내가 할게. 하늘에서 별을 따다, 하늘에서 달을 따다, 두 손에 담아드려요.
아, 맞아. 뭐 있지?
오란씨! 한수저.
짜라짜라짜짜짜짜.
짠! 스파게티!
그 별의 눈밤 그거였거든.
뭐, 광고를 설명하는 거야, 지금?
아,
또 있잖아.
맞아, 있어. 손이 가요, 손이 가, 새우깡에서.
내가 했어. 했어.
어? 언제 했어?
음, 나는 들으면서 이걸 안 했다고?
했어, 했어.
<laughs> 너, 너 몰랐지?
혜리가 했어. 우와, 내가 보여, 여기로.
우와, 짱이다.
통도 크다고?
생일 축하합니다.
나 이거
아니, 우리가 먼저 하려고 했는데 오빠가 손 친 거야.
오빠가 선수 때.
찍어.
어이.
야야, 제대로 들어.
왜? 어? 아니야. 아, 귀엽다.
그치? 너 닮았지?
처음에 뭐 나왔었지?
어, 저기 무슨 줄?
강아지통 말고?
아, 너무 귀여워.
됐어?
너네 되게 신중하다.
어, 무서워, 왜 이렇게 셀까? 어, 탔네, 개오죠.
어, 동민아, 너 사진빨 잘 본다, 지금.
정말?
어, <laughs> 책임져 거 봐. 시, 시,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김민희. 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 우! 소원, 소원. 어, 뭐야? 뭐, 뭐.
소원 길게 해야 돼, 원래.
아, 오늘도 내일도 자연이랑 혜리랑 수정이랑 동민이랑 함께 해주세요.
아니지. 고, 에고. 정답.
<laughs> 네!
불겠습니다.
어, 빠른데.
음. <laughs>
진짜 예쁘다.
이랬는데 닫혀 있는 거 아니야?
에이.
여기서 하나 찍으면 되겠다.
어, 됐다. 여기 살짝 찍혀.
아, 좋아, 좋아.
어? 아, 참, 이거 먹어.
어때?
어, 괜찮은데? 나도 머리끼로 해야겠다.
수정아, 이 안경에 들어오니까 내가 작아졌어.
귀여워. 어, 이거에 수정아.
아, 싫어. 그거 나 있어, 집에.
여기, 여기.
인사해.
<laughs> 나 집에 그거 있어.
왜 힘드시죠?
어, 나 진짜 체력, 체력 쓰레기야.
자연이 싫어하게 해야겠다. 야, 너 체스야, 체스? 어. 체력 쓰레기? 어.
대단해요.
야, 우리 지금 호카 가는 거지, 호카.
내일 집. 내일 집 콕이란 뜻.
어.
아야, 아야.
행. 행복하다는 뜻.
와.
잼. 재밌다는 뜻.
졸.
졸리다는 뜻. 안 졸. 안 졸리다는 뜻.
안 졸리다, 졸리.
왜? 엥? 이거.
야, 키가 커서 저거리면 안 당긴다.
아, 너무 힘들어. 자연이가 너는 왜 이렇게 빠르니?
자연, 자연이가 느리다는 뜻.
씨.
다 뭐 자연이 돋보기 좋다는 뜻.
미친 거 아니야?
이거 말할 때만 말 잘한다?
인정.
신기해. 뭐? 나 이거 말할 때만 잘해. 자연이 돋보기 좋다는 뜻.
한 번도 안 껐어.
그러니까.
그치. 바닥이 미끄러우면 조심하세요.
아, 힘들어.
네, 세수를 하고 있는데요. 유튜브는 이렇게 하는 건가요?
야, 너도 남아.
와, 구역질했더니 속이 너무 안 좋아.
뭐 했더니?
구역질했더니.
아, 이게 머리?
훈련소에서.
받아야 진짜?
얼굴 너무 음. 야, 학과랑 너무 달라, 애들이.
안 돼, 찍지
야, 김민아 생일 축하해. 비 온다. 비? 미친 거 아니야? 비가 와? 그냥 여기 근처에서 먹을까?
저기서 먹을래?
그러자.
개웃겨. 결국.
마라탕 진짜 꼬바로 먹고 싶은데.
너네 곱빼기 하게?
아니.
어디에? 야.